힐스테이트 평택 화양 팔십사 에이 타입 거실과 주방을 같이 보고 계십니다. 힐스테이트 평택 화양은 지금 현재 막바지 분양이고요. 마무리 돼가고 있습니다. 거의 다 끝나가고 있는데요. 지금 분양가가 지금 평택 내에서 가장 저렴한 분양가를 제시하고 있어서요. 화양지구만 해도 푸르지오가 이월 달에 오픈을 하고 동문 디이스트가 최근에 오픈을 하면서 분양가가 치솟고 있는 것을 지켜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분양을 했던 시작해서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는 힐스테이트 분양가 희소가치가 두드러지게 나타나면서 푸르지오나 동문 디이스트를 보셨거나 보시기 전에 힐스테이트를 한번 보러 오신 분들 많으시고요. 그래서 결정하신 분들 많으십니다. 그것 때문인가요? 지금 계약 속도가 아주 빨라지고 있습니다. 원래 막판 분양이라는 게 최근에 분양했던 아파트들 대비해서 어, 워낙 분양가가 싸다는 것을 느끼시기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고요. 분양 시점 대비 지금은 또 분양가가 너무 낮기 때문에 그런 게 많이 계약 속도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 팔십사 에이 타입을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이게 지금 팔십사 에이 타입이 아 이제 이 사진으로, 이게 영상으로만 볼 수 있고 유니트를요, 이게 볼 수 있는 날이 며칠 남지 않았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 거실과 주방. 네, 거실 쪽은 아일랜드 식탁이 길게 빠져 있고요. 아, 주방 쪽이요. 주방 쪽. 주방이 아주 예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주부님들이 선호하는 타입으로 나와 있고, 그리고 작년에 분양을 시작하면서 힐스테이트는 이 아일랜드 식탁을 기본으로 장착을 시켰습니다. 최근에 분양한 아파트들은 분양가를 최소한으로 올리기 위한 그러한 노력으로 아일랜드 식탁을 포함해서 옵션 품목을 너무 많이 포함시켜 놨습니다. 아, 옵션 품목을 따로 분양가에 포함시키지 않고 선택 품목으로 장착시켜 놨습니다. 그래서 힐스테이트는 여러 가지로 어떻게 보면 무상 제공을 받는 입장이신데요.
와서 직접 오셔서 눈으로 확인해 보시면, 그리고 다른 모델하우스에서 보셔서 보시고 난 다음에 오셔서 여기서 비교를 해 보신다 그러면 확실하게 힐스테이트가 여러가지 옵션 품목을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기본 자재, 자재도 아주 최고급 자재, 친환, 친환경 자재로 마감을 했고요. 시각적이고 촉각적인 그러한 이 면에 있어서 고급 자재를 썼다라는 걸 직접 오셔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지금 이 벽에, 이 거실의 아트윌 같은 경우는요, 유상의 세라믹 타일을 지금 전시하고 있는데요. 밑에 보시면 기본 아트윌과 색상과 그 다음에 촉각적인 면이 있어서 큰 차이가 없습니다. 이걸 보시고 기본으로 아주 기본 자재가 아주 훌륭하다라는 것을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안방인데요. 아, 근데 너무 안타깝습니다. 이걸 마지막으로 보여드린다는 게 지금 몇 개 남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드레스룸은 기역자형으로 이렇게 크게 나와 있고, 이렇게요. 창문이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 하나를 이렇게 방을 하나 만드셔도 됩니다. 네, A타입은 비록 이 이 층과 삼 층 정도만 남아 있는데요. 일 층은 선호도가 아주 높아서 일 층은 몇 개 없고요. 이 층과 삼 층 위주로만 남아 있습니다. A타입 이거 시간 지나면서 이제 나중에 한두 개 남으면요, 서로 가지시려고 하시, 서로 가지시려고 할 그때도 또 분명히 있고요. 계약자분들이 막바지 가면 음, 이제 곧 다 사라진다는 생각에, 이런 분양가는 찾을 수 없다는 생각에 아, 끝 무렵에는 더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그때 가면 경쟁이, 경쟁이 어마어마할 것 같습니다. 지금 몇 개 남지 않았지만 지금 그래도 여유가 있다라는 생각으로 오셔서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층, 향, 타입 이거를 구분하실 그런, 그런 상황은 아니신 것 같고요. 지금 아, 타 아파트, 아파트들이 분양이 잘 안 되고 있는 이유가 물론 공급이 많아서, 일시적인 공급이 많아서 미분양이 나는 것도 있지만은요, 이 힐스테이트 때문에, 화양지구 같은 경우는 힐스테이트가 남아있다는 것 때문에 분양이 잘 안 되고 있는 이유도 있습니다. 제발 빨리 힐스테이트야 얼른 마감 쳐라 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만큼 걸림돌입니다. 예, 힐스테이트가. 힐스테이트가 가장 많은 대단지 천오백칠십일 세대를 가지고 있고요. 무려 열네 개 동이나 가지고 있습니다. 화양지구 내에서 단독 블록 중에 가장 많은 세대수를 가지고 있어요. 브랜드 제일 좋고요. 위치 당연히 좋고요. 삼십팔 번 국도변에서 아, 평택항이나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 쪽으로 이동이 용이하고요. 고속도로로 빠르게 진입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이쪽입니다. 상징적인 자리에 위치해서 아, 이편한 세상과 함께 아, 화양신도시를 대표하는 대장 아파트가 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자꾸자꾸 이 분양가에 대한 희소가치가 높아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그걸 아시는 분들이 오셔서 힐스테이트를 계약하고 계시고, 당분간은 힐스테이트가 없어질 때까지는 푸르지오와 동문 디이스트, 그리고 오월달에 예정된 신영 주엘까지 아주 더딘, 더디게 분양이 이루어질 것 같고, 아, 힐스테이트가 아주 그들에겐 걸림돌이면서 힐스테이트를 미워할 것 같습니다. 네. 힐스테이트가 빨리 끝나야 화양지구도 이제 좀 더 다른 아파트들도 불이 붙을 것 같은데, 일단은 시장도 중요합니다. 부동산 시장이 지금 현재 침체기라는 거를 계속 걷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조금 회복기가 나올, 회복기가 곧 도래할 것 같다라는 느낌이 생기면 그때는 당연히 투자하시는 분들 더 늘어나실 텐데요. 아파트도 실거주도 늘어나실 테고, 아, 평택은 워낙 한번 공급이 많아지면 한꺼번에 공급이 대량으로 늘어나기 때문에요. 지금 현재 그 시점입니다. 그러다 시간 지나면 계속 인구가 상승하는 도시이기 때문에 수요와 공급이 균형을 맞춰서 집값 상승 시기가 또 옵니다. 과거에도 그랬었고요. 평택같이 인구 상승하고 일자리 계속 증가하고 이 차, 이 차 산업이 발달한 도시는요, 아파트의 공급이 많아져도 수요도 충분해지기 때문에 집값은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다라고 어, 다들 예상을 하시는데, 당분간 하락, 하락 곡선을, 하락선을 타고 있지만 나중에 또 상승이 또 오고, 그러다 또 하락 오고 상승 오고 하락 오고 하면서 장기적으로는 우상향을 보이는 도시가 평택입니다. 네. 그 점 참조하시고, 아, 그리고 중도금 무이자이기 때문에요. 계약금만으로 아, 사억 초반대입니다. 총 분양가가 발코니 확장비 포함해서 사억 초반대이기 때문에 에, 계약금만으로 잔금 치르실 때까지 내 집을 마련한다는 생각, 그러니까 계약금 사천만 원대죠. 이 정도로만 해서 부담 없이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고, 잔금 치르실 때면 그때는 이십육 년도이기 때문에요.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될지 감히 예상할 수 없지만 지금보다 나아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 화양신도시는 또 지금보다 당연히 가치가 더 드러나 있을 거고, 안중역이 또 개통된 이후이기 때문에요. 안중역의 파급 효과가 이미 발생하고 난 다음이기 때문에 지금보다 땅값도 높아질 거고요. 분양가, 그때 분양한 아파트들은 당연히 지금보다 높아질, 분양가도 높아져 있을 겁니다. 그러면 지금 싼 분양가, 아, 네, 아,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때 가면, 네, 제가 봐서는 많은 큰 시세 차익 누리실 것 같고요. 네, 투자에 대한 차익을 미리, 아, 한번 예상해 보시고요. 그때 가서 누리실 수도 있습니다. 네. 아, 네, 여기까지 제가 간략하게 설명드리고요. 지금 모델하우스는요, 주말에는 많은 분들이 오셔서 남아있는 거 계약하고 계십니다. 평일에는 이렇게 조용하지만요. 네, 주말에는 아, 항상 많은 분들이 오셔서 남은 거 다 챙겨가고 계시기 때문에 미리 또 방문 예약을 하고 오시면 저희가 괜찮은 층 주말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방문 예약을 잡고 오셔야 됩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마치고요. 모델하우스에서 뵙겠습니다. 미리 꼭 연락을 주시고 방문 예약 잡으십시오. 네, 김순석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